손흥민만 막으면 그 다음은 케인 헤딩만 막으면 됩니다. 그래서 손흥민을 막는 데에만 집중했습니다. 토트넘에게 승리한 본머스의 게리 오닐 감독이 토트넘에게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가 손흥민을 막는 데에만 집중해서였다는 발언을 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다잡은 승리를 어이없이 놓치며 챔피언스리그 진출 순위인 사 위로부터 멀어지자 전문가들은 손흥민과 케인이 토트넘을 떠날 수밖에 없으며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하지 못한다면 손흥민과 케인이 토트넘을 떠날 기회가 생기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이 전반 십삼 분 놀라운 위치 선정 능력으로 토트넘의 선제골을 기록하며 두 경기 연속으로 득점을 했지만 산체스와 다이어, 포로의 실책 때문에 본머스에게 역전당하며 승점 삼 점을 날렸습니다. 뉴캐슬이 아스톤빌라에게 졌고 다음 경기에서 챔피언스리그 진출 경쟁 상대인 뉴캐슬과 맨유를 만나는 상황에서 최악의 경기를 펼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풋볼런던은 토트넘이 역전당할 수밖에 없던 이유가 전반전에서는 손흥민이 주도적으로 공격을 이끌었지만 후반으로 가면서 토트넘이 케인에게 무한 크로스를 반복하며 공격 기회를 낭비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풋볼런던은 이번 시즌 토트넘을 상대하는 팀들은 모두 손흥민을 막아야 토트넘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케인 이외에 유일한 득점원인 손흥민만 봉쇄하면 토트넘의 공격 루트는 단순히 케인에게 크로스를 올리는 전술밖에 남지 않는다. 본머스는 이를 잘 알고 있었고 손흥민을 집중 마크하기 위해 노력했다. 손흥민은 본머스의 견제를 뚫고 뛰어난 위치 선정으로 선제골을 기록했지만 수비진의 실책으로 토트넘이 급격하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이후 스텔리니 감독 대행은 시간이 부족하다고 판단해 손흥민을 전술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아닌 단순하게 케인의 헤딩만 노리고 크로스를 올리는 전술을 선택했다. 전반전에 리드를 가져다준 전략을 포기한 것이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케인에게 무한 크로스를 올리는 단순한 전략은 상대팀이 예상하기 쉽고 박스 안의 수비 숫자를 늘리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전략이기 때문에 케인 이외에 유일한 득점원인 손흥민을 막는 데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게리 오닐 감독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막는 데 집중했다고 밝혔습니다. 게리 오닐 감독은 우리가 가장 집중했던 것은 손흥민을 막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시즌 토트넘의 경기들을 보면 좋은 경기력을 펼친 날은 손흥민이 경기력이 좋았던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을 막으면 그 이후부터는 케인의 헤딩만 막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선제골을 허용하긴 했지만 손흥민 같은 월드 클래스 선수를 무실점으로 막는다는 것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우리가 두 번째 골을 넣은 이후부터는 토트넘이 손흥민이 아닌 케인에게 크로스를 올리는 전술로 전환하면서 손흥민을 막기가 더욱 쉬웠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선수라고 해도 오늘 경기처럼 팀의 전술적인 지원을 받지 못한다면 활약을 하기 어렵습니다. 만약 전반처럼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데 집중했다면 우리는 아마 패배했을지도 모릅니다라며 토트넘이 단순히 케인에게 크로스만 올리는 전술을 썼기 때문에 손흥민을 막기 쉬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경기 이후 몇몇 레전드들은 토트넘을 비판하며 손흥민과 케인이 토트넘을 무조건 떠나야 한다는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고도 말도 안 되는 수비로 승리를 날렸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의 게리 네빌은 이 경기는 토트넘이 왜 우승에 도전할 수 없는 팀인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경기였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브라이튼에게 승리하고도 오늘은 홈에서 강등권 팀에게 어이없는 수비 실책으로 삼 점이나 주며 패배했죠. 케인과 손흥민은 오늘 토트넘의 한계를 뼈저리게 느꼈을 것입니다. 제가 케인과 손흥민이라면 토트넘에게 트로피를 가져다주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하지 못한다면 케인과 손흥민은 무조건 토트넘을 떠나는 게 그들의 커리어에 좋을 것입니다. 물론 이번 시즌 토트넘이 많은 영입을 했기 때문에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하지 못하면 예산이 부족해 손흥민과 케인을 지키는 것은 어려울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그들로서는 토트넘을 떠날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라며 손흥민과 케인이 토트넘을 떠날 수밖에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경기 종료 후 영국 풋볼 런던은 손흥민은 초반 자신감이 넘쳤고 십사 분에 골을 넣었다. 케인에게 내준 패스는 득점으로 이어졌어야 했다. 후반에도 밀고 나갔지만 주변 선수들과 마음이 맞지 않았다며 평점 칠 점을 줬습니다. 팀 내 가장 높은 점수였습니다. 반면 최악의 수비를 보여준 산체스는 최저 평점을 받았습니다. 매체는 그에게 잊을 수 없는 날이다. 첫 실점에 포로에게 떨리는 패스를 전달했고 두 번째 실점에서는 너무 쉽게 돌아섰다. 관중들은 그에게 야유를 보냈다며 평점 이 점을 줬습니다. 산체스는 이날 전반 삼십사 분 센터백 클레망 랑글레가 부상으로 교체 아웃되며 투입됐지만 산체스의 실수로 토트넘이 이 실점하자 후반 십삼 분 교체 투입했던 산체스를 재교체해 다시 불러들였습니다. 일반적으로 부상 등 불가항력적인 이유를 제외한 재교체는 굴욕적인 일이기에 코칭 스태프가 쉽게 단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날 토트넘 코칭 스태프들은 재교체를 단행했고 설령 그들은 아닐지언정 대외적으로 사실상 패배 원흉이라는 질책도 담게 된 교체가 돼버린 것으로 보입니다. 토트넘 주장 요리스는 홈팬들이 자신들의 선수에게 야유한 것에 대해 비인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야유는 그가 그라운드에 들어설 때부터 시작됐습니다. 이런 건 제 축구 경력에서 처음 봅니다. 저는 정말 다빈손이 겪은 일에 대해 속상합니다. 그는 팀 동료이자 친구이고 수년 동안 우리 팀을 위해 싸워왔습니다. 정말 슬픕니다. 이 이야기는 클럽에도 팬들에게도 선수에게도 슬픈 이야기입니다. 축구에서 나오지 않았어야 하는 장면이었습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산체스에게 야유를 한 홈팬들은 레비아웃과 함께 포체티노 감독의 이름을 외치기도 했습니다. 영국 나인티미닛은 토트넘 팬들은 이 주 연속 다니엘 레비 회장 아웃을 외쳤고 포체티노 전 감독 이름을 연호했다. 그들이 포체티노 복귀를 애원하든지 혹은 단순히 현재 상황에 반대하든지 간에 그 목소리는 점점 더 커져만 가고 있다. 스텔리니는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안토니오 콘테와 비슷한 어조로 선수들을 비난하고 자기 전술을 옹호하고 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토트넘엔 포체티노든 누구든 나서서 팀을 위해서부터 통합시킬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점이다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한국 국가대표팀 감독이자 토트넘의 레전드인 클린스만 감독은 하프타임 때 그라운드에 등장해 한국의 감독에 부임해 손흥민을 지도하게 된 소감을 남겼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한국의 감독이 돼서 기쁩니다. 또 소니를 지도하게 돼서 너무나 좋습니다. 한국 팬의 기대가 큰데 월드컵을 잘 준비하겠습니다.
또 내년 아시안컵이 있는데 역시 잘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내겐 새로운 도전이 될 것입니다라며 우리나라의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부임한 소감을 남겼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클린스만 감독의 방문에 대해 경기 전 클린스만 감독께서 재미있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셔서 좋은 기운을 주셔서 제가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었는데 승리하는 것을 보여드리지 못해 아쉽습니다라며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토트넘이 이번 본머스전에 패배하면서 다가오는 뉴캐슬과 맨유와의 이연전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토트넘에 앞서 경기를 치른 삼 위 뉴캐슬이 아스톤빌라의 발목을 잡혀 좋은 기회가 마련됐음에도 승점차를 줄이지 못했습니다. 두 경기 더 치르긴 했지만 승리했다면 맨유를 골득실 차이로 제치고 사 위에 오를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 오 위 자리를 지키는 게 위태로워졌습니다. 각각 뉴캐슬, 첼시를 꺾은 육 위 빌라와 칠 위 브라이튼의 추격을 허용했습니다. 브라이턴은 토트넘보다 두 경기를 덜 소화한 상태입니다. 만약 이 연전에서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할 경우 올 시즌은 최악의 결말을 향해 가게 됩니다. 챔피언스리그 출전권 확보가 어려워지는 것은 물론 유로파리그 출전도 장담할 수 없게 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유로파리그도 출전하지 못한다면 손흥민이 토트넘에 남는 것은 정말로 바보 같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챔피언스리그도 진출하지 못한 팀에서 오래 뛸 수 있을 만큼 선수들의 전성기는 길지 않습니다. 특히 커리어에 트로피가 없는 손흥민은 더욱 그렇습니다. 아무리 손흥민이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고 해도 오늘 같이 수비진이 무너진다면 트로피를 얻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시즌처럼 전술적으로 지원해주지 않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손흥민이 되도록 토트넘이 아닌 우승을 노릴 수 있는 팀으로 이적할 수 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